예, 김일현 요세 박사님 신학교 들어간다고 갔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왔는데 조명을 아직 안 켰네요. 조명을 켜봐. 켰어?
네.
네, 그럼 다시 질문 안 해도 되죠? 자, 다시 본당으로 돌아와서 여기 앞으로 며칠, 며칠 날 복귀하지?
삼월 사일 수요일 복귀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복귀, 복귀 소, 다시 돌아온 소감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사실 대화동 본당 공동체에 <laughs> 다시 이렇게 돌아올 수 있어서 한편으로는 행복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조금, 어, 떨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남은 일주일 기간 동안 신부님과 또 신학생들하고 함께 마-, 그 군대 가는 신학생도 있는데 같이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 자기 차례라고 하는데도 신경 안 쓰고 꾹꾹이 밥을 먹고 있는 우리 막내 학사님.
<laughs>
자, 비오 학사님.
안녕하세요. 예.
자, 어때? 볶음밥 맛있어요?
볶음밥 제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
<laughs>
<laughs> 호사장님 최고.
오, 얘 장난 아닌데? 자, 그러면은 어떻게 신학교 일 학년 마치고 이 학년 되는데 어떻게 살다 살다 이런 일도 접하기 쉽지 않을 텐데, 음, 이제 어쨌든 개학이 연기된 입장에서 어떻게 지금 마음이나 간단한 소감, 음, 어떤 느낌이에요?
아, 그렇죠. 일단 저는 개학이 연기돼서 좋았고요.
<laughs>
네, 일주일 동안 휴가를 얻은 것 같아서 좋긴 한데 이제 또 코로나 때문에 또 우리 대화동 신자 여러분들이 많이 어, 힘드실 텐데 빨리 이 코로나가 사라져서 다시 다 함께 미사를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유, 우리 막내 학사님 사회생활도 어, 나도 얘기 잘하고, 자, 다음은 우리 인터뷰한다니까 말도 못하고 지금, 네, 무슨 말할까 고민하고 있는 우리 저 이제 곧 군대 가게 될 레오 학사님, 질문 똑같은 내용인데 지금 어떤 느낌이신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원래 이월 이십육일에 그 막내 신학생하고 부제님이 이제 학교를 들어가서 저는 한 달 동안 이제 편하게 기다리면서 군대를 쉽게 갈 줄 알았는데 또 막상 군대 가기가 쉽지만은 않네요. 이 이제 코로나가 지금 엄청 많이 환자들이 증가를 하고 있는데 하루빨리 코로나가 빨리 진전이 돼서 다시 행복한 나라로 그리고 행복한 대화동으로 돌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우리 부제님과 두 분 학사님 인터뷰 감사드리고, 어, 이 짧은 영상이지만 우리 대화동 본당 신자들에게 좋은 소식으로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 짧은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